선계훈 티비의 선계훈입니다. 저는 어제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동안에 공산주의가 된다고 대한민국을 수없이 떠들었는데 여태까지 공산주의가 되, 어, 되고 있지 않은 것은 바로 공산주의라는 정치적인 허울을 쓴 선전에 불과하지 않느냐 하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바로 그람시의 진지전에 의해서 이미 세뇌되어 있는 국민들의 모습입니다. 최초의 공산주의는 마르크스가 만들었습니다. 마르크스는 모든 사람이 공동으로 생산해서 공동으로 분배하는 골고루 사는 세상, 인간의 개성과 개체, 본인들 능력을 모두 똑같이 보고 생산을 공동으로 해서 창고에 쌓아놓고 필요하면 갖다 쓰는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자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공산주의의 이 마르크스의 딜레마가 생겼습니다. 그 딜레마가 선진국에서는 공산주의 혁명이 일어나지 않는 겁니다. 러시아와 중국에서는 아주 농업사회 시절에 못 사는 가장 국민소득이 낮은 상태에서 곡괭이와 삽과 낫 등으로 혁명을 했지만은 선진 국가에서는 일어나지가 않았습니다. 여기에 고민을 한 것이 이 마르크스주의의 딜레마에 대한 고민을 한 것이 바로 그람시입니다. 근데 이 그람시의 이론이 지금 대한민국에 먹혀 들어가고 있는데도 예전에 누가 대통령을 하면은 누가 대통령을 하면은 공산주의가 된다, 공산주의가 된다, 북한이 내려 쳐들어온다 그러는데 지금 대한민국이 언제 그런 그렇게 쳐들어, 저, 쳐들어오고 있느냐? 대한민국 국민 시민이 이렇게 눈을 벌겋게 뜨고 있는데 어떻게 공산주의가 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한테 항변을 했습니다. 저는 이 말에 상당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상의 이념은 깊이 생각해야 됩니다. 공산주의라는 것은 자본주의가 예전 역사로부터 쭉 국가가 오면서 자본주의로 발전해 오는 과정에서 파생돼서 나온 하나의 자본주의를 파괴하기 위한 정책이었습니다. 마르크스였지만은 마르크스는 실패를 했습니다. 이것을 고민 고민한 사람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에 그대로 먹혀 들어가고 있는 우리의 원흉 안토니오 그람시입니다. 안토니오 그람시의 사상, 이 사상을 오늘은 좀 더 자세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토니 그람시는 절대적, 절대적으로 계급투쟁을 통해서 공산주의가 된다고 하지를 않았습니다. 계급투쟁을 하게 되면은 바로 기동정을 통해서 서로 싸우고 죽이고 서로 명찰을 달고 나는 공산주의, 너는 자본가, 나, 나는 프롤레타리아, 너는, 너는 부르주아, 이렇게 해서 서로 싸우게 되는 세상을 말합니다. 이런 세상은 아주 못 사는 나라에서나 가능한 것이지 잘 사는 나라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가 않았습니다. 자본주의는 맨 처음에 스미스를 통해서 자본주의가 나왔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에 따라서 가격이 형성되고 물건을 만들고 능력 있는 사람들은 부를 축적했습니다. 보이지 않는 손에 따라서 가격은 결정이 되고 그 가격에 따라서 이윤이 창출되고 이윤이 창출되면 다시 알앤디를 통해서 그 자본주의는 점점점 발전해 나갔습니다. 발전해 나갈수록 노동자, 농민들은 아주 부유하게 잘 살게 됐습니다. 자동차도 구입하고 좋은 집도 구입을 하고 레저 활동도 하고 외국에 놀러도 다니고 여행도 다니고 아주 잘 살고 풍족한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풍족한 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마르크스가 말한 것 같이 과연 자본가들에게 혁명을 할 필요가 있었겠습니까? 또 이 노동자들도 능력이 있으면 돈을 벌게 되면은 곧 자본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공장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부를 축적할 수가 있습니다. 먹을 것을 마음대로 먹을 수가 있고 할 수 있는 것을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가 마련되어 있는 것이 바로 자본주의입니다. 물론 자본주의도 조금씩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것을 수정하기 위해서 수정 자본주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신자유주의가 나오고 앞으로도 변화해 나갈 것입니다. 이것은 사회의 발달에 따라서 그게 조금씩 미비점이 있으면은 변화시켜 나가는, 조정해 나가는, 컨트롤해 나가는 인간의 하나의 본능입니다. 잘 살기 위해서, 모두가 똑같이 어려움 없이 잘 살기 위해서 하는 인간의 본능입니다. 이것은 건전한 상식입니다. 이 건전한 인간의 보편적인 상식을 통해서 인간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사회, 복지사회, 그리고 자유와, 자유와 선택, 사유재산의 보장, 그 다음에 무엇을 하고 싶던 선택의 자유가 있는 세상, 이것이 우리 인간이, 인간 모두가 바라는 건전한 사회고 지금까지 만들어 놓은 인간의 조직 중에서 가장 우수한 국가 조직입니다. 그런데 이 공산주의자들은, 공산주의자들은 이 선진국들이 혁명을 통해서 공산주의, 공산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 공산화를 시킬 것인가 연구한 것이 바로 공산주의의 이 그람시입니다. 그람시. 우리나라에 그대로 먹혀 들어왔습니다. 그람시는 기존의 막시즘을 기동전이라 하고 새로운 자체적으로 심어놓은 진지를 만들어서 그 안에서 먹고 자고 이론 학습하고 점점 야금야금 먹어 들어가면서 지적이고 도덕적이고 그 다음에 상식적이고 교육과 문화와 모든 것을 통틀어서 다른 사람에게, 다른 국민에게 서서히 이식시키는, 공산주의라는 사상을 이식시키는 작업을 해서 자체적으로 전복시키는, 전쟁이라든가 계급투쟁이 아니라 전, 전복시키는 그 공산주의 혁명, 이것을 진지전에서 의해서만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이 뛰어난 감각, 뛰어난 머리, 그람시의 그 진지전 이론은 그대로 먹혀 들어왔습니다. 후진국에서는 먹혀 들어갈 리가 없는데 선진국이 된 자본주의에서는 전부 다 먹혀 들어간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남과 북이 가장 최접점으로 있는 이념체제의 접점에 있는 남과 북에서는, 남쪽과 북한의 관계에 있어서는 아주 직접적이고 피부에 닿는 그런 영향을 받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들은 이미 문화적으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 도덕, 지적인 것, 상식적인 것, 교육적인 것, 모든 면에서, 모든 면에서 이게 바로 공산주의라는 명찰을 달지는 않았지만은 이미 다 세뇌가 들었습니다. 세뇌가 되었습니다. 이 얘기를 제가 한 것은 다른 주제로 얘기를 하려다가 오늘 다시 한번 이 얘기를 해서 이해를 시-, 어, 시키고 싶어서입니다. 왜? 왜 자유대한민국이 이렇게 국민들이, 시민들이 눈을 벌겋게 뜨고 있는데 어떻게 공산주의자들이, 소수의 공산, 공산주의자들이 공산화를 할 수 있느냐? 주체사상을 가지고 어떻게 대한민국을 낮은 단계 연방을 통해서 북한으로 통일되느냐, 적화통일이 되느냐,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우리 모두 놀라야 됩니다. 문화라는 것은 말이에요, 한순간에 바뀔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역사입니다. 고려시대는 불교 국가였습니다. 조선시대는 유교 국가였습니다. 숭유억불 정책으로 해서 나라가 바뀌면서 유화도 해군이 되면서 정도, 정도전이 하루아침에 종교를 바꿔버렸습니다. 누구 하나 저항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저항성입니다. 아, 저항, 어, 저항을 하지 않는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이 정신입니다. 자유를 얻기 위해서 저항한 적이 없습니다. 노비들만 했습니다. 자유를 위해서 정말 싸워서 내 자유를 쟁취해야겠다고 한 국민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서서히 통제를 해 나가다가 먹혀 들어가고 먹혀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점점 더 깊이 지금은 전체주의 사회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세계 사람들은 이 그람시의 진지전이 대한민국에서는 완전히 먹혀 들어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와 가장 동맹이었던 미국에서는 우리 대한민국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 대한민국을 포기할 것인가, 아니면 그대로 한미동맹을 유지하면서 자유민주주의 사회를 지켜줄 것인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단계까지 와 있습니다. 국민들은 이걸 모르고 있습니다. 왜 국민들이 이걸 몰라야 됩니까? 내 자유가 뺏기고 내가 어느 대학을 간다, 어느 직업을 갖는다, 누구와 결혼한다, 어떤 물건을 사고 싶다, 돈을 어떻게 벌고 싶다, 이런 내 개인적인 자유, 이것을 점점 통제되어 가고 있는데, 내 재산이 점점 통제되어 가고 있는데 왜 이런 것을 느끼지를 못하고 그대로 이 세뇌된 상태, 교육적으로 세뇌된 상태로 그대로 따라가고 있느냐 이겁니다. 지난번에 광화문에서 이석기 여러분 잘 아실 겁니다. 통진당, 통, 통합진보당 간첩입니다. 우리나라의 모든 통신시설을 한순간에 폭발을 해서 통신 두절 상태로 만들고 우리나라 혼란을 야기시켜서 전복하려고 했던 간첩입니다. 이석기를 석방하라고 어린 학생들을 데리고 줄 세워서 이석기 석방, 이석기 석방하고 대한민국 한복판인 광화문을 행진하는 것을 봤습니다. 홍대 앞에서는 인공기를 걸어놓고 음식점, 술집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누구 하나 말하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미 마르, 마르크스주의 공산주의 이론이 직접적이 아닌 그람시에 의해서 이미 다 장악됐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렇다면은 국민 여러분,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말로 이제 이 상태에서 체제가 전복이 된다. 실질적으로 헤게모니를 장악한 세력은 정치, 경제, 사회문화 모든 종교문화까지, 종교까지 다 장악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체제가 전복이 된다면은 지금 국회에서 국회에 삼분의 이는 되지 않지만 거의 삼분의 이가 되는 세, 어, 세력이 주사파와 동조를 한다고 지금 여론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력이 삼분의 이가 전부 다 모아가지고 오늘부터 대한민국은 자유 대한민국이 아니라 인민공화국이라고 선언하고 땅땅땅 때리게 되면은 그에 대해서 항거할 국민이 있습니까?
그게 대해서 봉기를 하시겠습니까? 지금까지 그렇게 봉기한 국민이 한 사람도 없는 것이 우리나라 민족입니다. 없습니다. 아닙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국민성입니다. 우리는 그대로 지켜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 대한민국, 자유라는 것이 우리도 원해서 온 것이 아니지만은 이승만 대통령이 공산주의와 싸워서 이기고 미국과 담판을 지어서 유일하게 이긴 세계적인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유를 누리고 이렇게 살고 있는 겁니다. 유튜브 방송도 하고 또 여러분들이 만나고 싶은 사람 만나고 여행 가고 싶은데 여행 가고 그 다음에 또 하고 싶은 일이 있으면 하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먹고 직업을 잡고 싶으면 어떤 직업을 잡고 어떤 시험을 봐가지고 그 시험에 그 시험을 통해서 그 직업을 잡고 싶으면 공부를 합니다. 그런데 지금은 시험에 대해서도 어떤 출신들은 십 퍼센트의 가점을 주고 어떤 시험에 대해서는 오 퍼센트의 가점을 주고 이렇게 차별을 두고 있습니다. 이게 평등한 사회입니까? 이게 자유로운 사회입니까? 이미 통제당하고 있는 사회에 들어왔습니다. 개인의 인권, 개인의 자유, 선택의 자유, 그 다음에 또 사유재산제의 보장, 이 모든 것이 통제 사회로 들어갔습니다. 지금은 코비드 십구로 인해서 통제를 당하고 있습니다. 식당에 들어가더라도 이에 저항한 식당 주인 한 사람 없습니다. 이에 저항하는 손님 한 사람 없습니다. 과연 여러분들이 우리가 공산화가 된다면은, 사회주의가 된다면은 민중봉기를 하겠습니까? 민중봉기를 하라고 여러분에게 제가 권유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 정신적인 자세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지적인 층, 어, 지적이고 도덕적이고 상식적인 측면에서 자기가 우수하다, 나는 철학을 가지고 있다, 자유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철학을 가지고 있다고 가면을 쓰며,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는 깊은 철학이 아닌데 가면을 쓰고 있으면서 그게 우수한 것으로, 우수한 것으로 체면에 걸려 있습니다. 이게 바로 그람시가 말한 진지전의 효과고, 그 문화 막시즘, 영화라든가 음악이라든가, 영화도 많지요. 기생충, 괴물 이런 영화를 보면서 자기도 모르게 공산주의 사상이 이미 다 침투가 되어 있습니다. 학교에서는 이미 전교조 선생님들로부터 이미 그런 사상이 침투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제가 봉기하라고 그것을 권유하는 거 아닙니다. 우리는 봉기할 수 있는 그런 민족이 아닙니다. 그것을 미리 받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눈을 크게 뜨고 크게 뜨고 내가 내 조상이 자유를 주지 않았던 이 나라지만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자유를 내가 지키고 우리 자손들에게 지키기 위해서는 눈을 부릅뜨고 지켜봐야 됩니다. 이번 삼월 구일 선거는 이 기회의 마지막 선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삼월 구일 날 선거는 대한민국의 변곡점이 되는 선거입니다. 여러분 모두 깨어나십시다. 우리는 자유를 사랑하는 홍익인간, 자유를 사랑하는 민족입니다. 모두 다 깨어나서 지금 누려온 자유, 복지 모든 것을 누리고 지금까지 자본주의를 누려오면서 세계 경제 강국으로, 군사 강국으로 올라온 이 체제를 그대로 지켜야겠습니다. 정신이 잘못되면은 우수한 무기를 가지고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가지고 있는 사람이 조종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무기가 우리에게 날아올 수도 있습니다. 정신이 제대로 박혀야 됩니다. 국가를 보위할 수 있는, 자유민주주의를 지킬 수 있는 그런 힘을 길러야 됩니다. 자유를 지킵시다. 고맙습니다.